안녕하세요. 음악선생님입니다. 낮은 음자리표를 보고 음이름 좀 더 빨리 읽어봅니다. 빨리 읽기 위해서 두 가지를 기억합니다. 첫째, 음이 올라가면 도레미파솔라시 반복, 음이 내려가면 거꾸로 시라솔파미레도 반복. 줄칸줄칸 차례대로 음이름 읽는 것은 높은 음자리표 보고 읽는 거랑 똑같습니다. 조금 다른 건 다음 거. 둘째, 낮은 음자리표를 보면 바로 파, 하나 아래는 미, 그리고 얘는 도. 그래서 줄줄줄 칸칸칸 줄, 도미솔 도미솔 도. 이렇게 도미솔 도미솔 도 음들의 위치를 그림처럼 기억합니다. 그럼 두 가지를 기억하고 다른 음들을 읽어봅니다. 얘는 줄줄줄 도미솔 솔. 얘는 줄줄줄 칸 도미솔 도. 하나 아래 음 시라솔파미레도 시 또는 솔, 위에 위에 음 도레미파 솔라 시. 편한 방법으로 읽습니다. 마지막, 얘는 줄줄줄 칸칸칸 도미솔 도미솔 솔 하나 위에 음 라 또는 줄줄줄 칸칸칸 줄 도미솔 도미솔 도 아래 아래 음 도시 라 또는 F 클레프니까 파 위에 위에 음 도레미 파 솔 라. 낮은 음자리표 F 클레프와 음이름 빨리 읽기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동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